Year of the King. 강원도?
불국사인데
나무 진짜 멋있네.
우와, 다 이 나무 속에서 진짜 굴러라.
아, 이게 옐로 어, 연못이 지나야 한다.
연못을 지나야 부처님을 만날 수 있다고. 연못은 물을 건너야지 부처님을 만날 수 있다고.
엄마 말이야.
아니다, 종이가
그래서 여기 좋다, 좋다 얘기야. 저 대웅전.
그래서 섭섭해 다시. 저 안에 서 있네. 국보, 국보 제일 국보. 혼자 막 절에 들어간다 우리 주인이.
지훈이 <laughs> 절이 좋은갑다. 아빠도 옛날에 절 투어 했다, 절 투어. 배낭 하나, 배낭 하나 메고.
어, 여기 하루 종일 돌아도 좋겠다 자기야.
안.
음, 나도 좋다.
나는 좋다. 애들은 계속 가야 돼.
너무 좋다. 비 맞고 걸어서 너무 좋다, 지금.
엄마, 엄마 동지단이 있네요.
여기는 극락전인데 김제성이 불국사 지을 때 김제성
아, 세상에. 예.
어.
어. 마음에 들어? 전이 마음에 들어? 응? 아, 그 신발 하나 더 가올까 싶었, 싶었는데.
짐들이 자고 짐들이 자고 했는데 필요한 날씨인 거야.
어. <laughs> 다 필요했던 거야.
우산도.
어.
내일 또 비 온다대. 월요일은 확실하게 비 온다.
계속 비 온다 돼 있지.
런킹킹이 비로 마무리해요? 석굴암은요?
석굴암도 못 갈 것 같아. 비가 많이 오면.
<laughs> 양념은 요걸로 나중에 발라.
음.
어?
내 이야기에서
지금 바르면 안 돼. 다 입고 발라야 돼.
아, 이거 잘 안 익네. 어떻게 나야 잘 익지? 이것도 낫다?
그래?
엄마가 빨리 와야겠는데?
아이고, 다 타가지고. 아, 진짜.
빨리 익을 줄 알았어, 나.
사고를 쳤습니다. 수습 중.
수술도 쉽지가 않네.
그럼.
난 또 자르면 금방 툭 떨어질 줄 알았더니.
여기 사는 사람이?
와, 사람 많다. 가봐, 빨리 가보자. 아빠 따라갈게. 도현아, 그만. 런!
태연이 아빠? 도현아, 시훈아.
영화야.
고수범수네.
<laughs> 우리 처음 이런 데 온다. 엄마도 태어나서 처음이다.
재밌게 신라장?
어, 재밌긴 했지?
이제 집에 가자.
여덟 시인데 뭐 먹고 가야지.
숙소 가자. 가서 먹자.
가서 먹을 거 없다.
없어?
어.
어.
저기 하늘 나는 말이네 진짜.
진짜야?
하늘 나는 말.
어.
애총.